죽어야 마땅한 죄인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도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불충하고 생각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없는, 사랑받을 수 없는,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입을 수 없는 죄인에 불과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같은 죄인을 향해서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말씀하실 때 그 세상은 바로 이 모압 여인과 같은, 우리 다 자신과 같은 이런 죄인된 인생을 주님은 사랑하시는구나. 그래요, 우리 구약을